친해지고 싶다는 둘이의 손을 무시하면 되나? 너희도 힘이 쭉쭉 빠지는 기분을 한번 맛봐야지. 비실비실 옴녀 발사. 황야! 기분 나쁜 렉체드 모니. 점점 힘 빠지고 있어. 개자식이나. 어, 어! 아! 어! 어! 어, 어, 이상해. 으악! 몸에 힘이 그저... 들어가 왔다냐! <laughs> 내가 개발한 비실비실 음료는 몸에 닿기만 해도 힘이 쭉 빠지는 무시무시한 음료거든. 역시 세 유기농 맞다요. 어서 로봇코 로보코! 로봇코 어서 우리 몸에 묻은 이 음료를 씻어내줘. <laughs> 알았다. 꼬! 러버컵? 그렇게는 안 되지. 받아라, 비실비실놈요 흐아악! 몸에 힘이 으악! 빠진다고. 으악! 안 돼, 러버컵! 힘을 어? 내! 맛이 어떠냐? 골치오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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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로미도. <laughs> <laughs> 아주 좋아. 세금킹 용서 못해. 어? 어? <laughs> 이제 아로미한테도 비실비실 음료를 실컷 뿌려잖아. <laughs> 받아라. 비실비실. <laughs> 아로미 위험해. 위험해. <웃음> <웃음> 로봇 공한테 감자를? 응? 왜저 녀석은 맞아도 쓰러지지 않는 거야? 말도 안 돼. 파워를 놓여라 이상은... 아! 저 이상한 안 아, 맨날 응, 어, 하고. 아이, 두려운데. 난할수 있어. 아루미! 아, 그래. 여기서 쓰러질 순 없어. 으아!